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또 이제 MBC에서 했던 제3공화국, 또 SBS에서 했던 삼김시대, 이런 이제 정치 드라마에서 또 코리아 게이트도 있었고, 육영수 여사 역할을 많이 했어, 그치?
코리아 게이트. <laughs> 육영수 여사 역할, 네, 두 번 했어요.
두 번 삼김시대에서 했었고, 그때는 어땠어요?
네. 네, 네. 그때는 남자들 스토리여서 뭐 이렇게, 네, 네.
사실 뭐 그 드라마가 남자들의 정치 드라마니까.
그러니까 육영수 여사를 할 때는 정말 그 육영수 여사의 뭐 일대기도 좀 읽어보고 했지만 작품으로 육영수 여사를 표현할 수 있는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냥 내조니까 뭐 누구 오면 차 내오고 뭐 이런 <laughs> 거였던 것 같아서 좀 아쉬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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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좀 아쉽구나.
네.
그리고 이제 뒤늦게 8, 90년대는 드라마에서 열심인 모습을 봤지만 이제 2000년대 들어와서 뒤늦게 영화에서 이제 김미숙을 볼 수 있었고, 또 그 영화가 말아톤, 세븐데이즈 두 작품이 굉장히 인상적으로 젊은이들한테 좋은 반응을 얻어서 80년대 그 김미숙의 전성기를 잘 모르는 젊은 세대들이 오히려 이제 말아톤 영화, 그때 이제 2000년대는 우리 한국 영화가 좋은 영화들이 나오기 시작할 때니까 그래서 마라톤이나 세븐데이즈로 기억하는 젊은이들이 많더라고.
아, 네. 음, 맞아. 네, 네, 네. 좀 많았죠. 네, 맞아요.
그 마라톤은 처음으로 한 영화는 아니었지.
그럼요.
근데 음,
그 아까 잠깐 말씀하셨지만 1980년대 우리 영화가 정말 아까 말씀하신 유의 그런 영화니까 제가 할 게 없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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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섭외가 많이 오죠, 이제.
음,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정말 감당이 안 돼서 아, 나는 텔레비전 연기자로 남아야 되겠다.
음, 음,
영화는 나하고 안 어울리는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왜 그랬냐면 이것도 이제 경험해봐야 아는 거더라고요.
음, 음.
우산 속의 새 여자라는 영화를 찍었어요.
아, 그 영화 있었다.
데뷔해서.
어, 맞아.
정말 1도 모르고 찍은 영화인데 저는 영화가 예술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어,
그래서 맨날 인터뷰마다 한 게 그 영화를 찍고 제가 영화가 예술인 줄 알았더니 장사였다고 <laughs> 사업이었어요.
음,
<laughs> 이제 어린 때 그 영화에 대한 그 동경이 이제 뭐 말하자면 저한테는 이제 좀 개인적인 배우 생활에 상처를 줬다고 그럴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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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가 뭐라 그런 거 아닌데 그냥 내용 자체와 그 작업 현장이 제가 좀 예술 영화가 아닌 거죠.
음. 생각했던 예술 영화가 아니었지. <laughs>
예, 그래서 영화는 안 되겠다. 그래갖고 사실은
음,
여명의 눈동자도 영화를 하고 싶다고 저한테 이제 여옥의 역할을 갖고 왔는데 영화를 생각하면 텔레비전하고 다르게 감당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안 하겠다고 이제 그 소설이 너무 좋았음에도 그러다가 영화를 안 하게 됐죠. 근데 그 몇 편은 했을 거예요. 한 세네 편 했는데 다 이제 그냥 그렇게 지나갔고, 그래서 영화는 안 하겠다고 그랬는데 이제 말아톤 시나리오가 왔어요. 근데 그때 결혼하고 바로여서 되게 바쁘고 힘들고 애기 하나 있고 이제 이럴 때니까 안 한다고. 애가 둘 있었구나. 그래서 안 하겠다고, 안 못한다고, 보지도 않았는데 자꾸 읽어만 달라고. 그래서 그러냐고, 그럼 읽어는 보겠다고. 그래갖고 이제 어디 이동하는 중에 차 안에서 읽었는데 정말 눈물이 쏟아져서 읽을 수가 없는. 그래서 아, 이거 내가 해야 되겠네. <laughs> 또 아주 심플하게 아, 이런 드라마 내가 해야지. <laughs> 그래갖고 하게 됐어요. 근데 그것도 이제 실존 인물이 있는 거를 이제 각색을 해서 영화를 한 건데, 제가 볼 때는 자폐장애아에 포커스를 맞췄다기보다 처음에는 엄마한테 포커스를 맞춘 시나리오였는데, 그 이제 카피가 신은 어디에나 존재하지만 늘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엄마라는 존재를 만들었다. 뭐 이제 그런 카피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 아, 그래서 그래, 뭐 김미숙 이미지가 필요하다니까 해보자 그러고 했는데 뭐 성공해서 너무 다행이었어요.
굉장히 좋았지.
네.
반응이 좋았지. 세븐데이즈도 굉장히 좋은 반응을 얻은 것 같아요.
세븐데이즈는 또 스토리가 긴 게 처음에 그 시나리오를 써갖고 오신 감독님이 제가 진행하는 세상의 모든 음악 라디오를 들으면서 집필을 하셨대요. 그리고 남산도서관에서 집필을 하셨는데 그 6시에 김미숙의 가정음악을 듣고 내려오면서 해질녘에 뭐 이런 여러 가지를 거기다 이제 버무려 넣으셔서 이 역할은 김미숙이 했으면 좋겠다. 그래갖고 오셔서 뭐 이제 영화를 한번 해보니까 좋았잖아요, 말아톤이. 그래서 하겠다고 했는데 아, 이게 여주인공하고 감독님하고 문제가 생긴 거예요. 서로 안 맞아가지고. 그래서 감독님이 떠나고 다른 감독님이 오셨어요.
아이고.
그래서 이제 제 역할은 그대로 하면서 다른 배우가 와서 했는데 주인공을 그랬는데 스토리가 사실 엄마 비중이 더 있는데 엄마 비중까지 해놓으니까 이게 러닝타임이 2시간 40분이 된다고 제작부에서 오신 거예요.
어휴,
그래서 너무 죄송한데 선생님 스토리를 걷어내도 얘기는 좀 된다. 이게 이제 뭐 상황을 다 설명하지 않아도. 그래서 편집을 너무 많이 하게 돼서 어떡하냐. 근데 제가 이제 그 말아톤 영화를 찍어보고 느낀 거는 배우가 뭐 된다 안 된다 해서 되는 일이 아니야.
음,
이건 제작 상황도 있고 뭐 그렇죠.
그렇죠.
근데 거기에 맞춰줘야지 그걸 내가 나의 찍은 거를 걷어내면 안 된다 된다 할 일도 아니고.
음,
그래서 왜냐하면 연기가 이렇게 좀 물 흐르듯이 흐르지 않죠.
음, 음, 음,
편집을 중간중간 하면. 근데 그게 너무 속상했지만 제가 그냥 기브업을 했죠. 그래서 편안하게 편집하셔서 내보내라 그랬는데도 워낙 작은 분량이 나왔지만 보시는 분들은 되게 임팩트 있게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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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좋았어요. 또 하고 싶은데 좋은 영화가 잘 안 와요.
그래도 오겠지 뭐.
저는 이제
나도 아직도 기다리고 있거든. <laughs> 누가 악역으로 날 좀 섭외해 주지 않나.
<laughs> 아니 이제 나는 아니고 나는 악역 말고 이 아직도 가능할까 싶긴 한데 이 중년에 로맨스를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내가 그렇게 막 거친 나이 먹은 엄마 같은 이미지보다는 좀 다른 이미지가 있지 않을까?
음. 그렇지, 있지.
그러면서 이제 조금 기대를 그런 영화 없나?
음.
막 이러면서.
아니 뭐 기다리다 보면 또 언젠가 기회가 배우라는 직업이 사실 자기 스스로 뭘 하기보다는 기다려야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난 그게 답답해서 직접 제작을 하긴 하는데 <laughs> 어쨌든 아니 배우는 또 기다리는 직업이니까 기다려 봅시다 우리가.
<laughs> 뭘까요? 너무 맞아요. 훌륭하세요. 어떻게 다 해? 아우.
중년의 로맨스도 좋고 악역도 좋고.
나를 상대역으로 하라 그러면 하시겠어요?
나는 뭐 감사하죠.
난 좀 생각해 볼게.
아니 우리 같이 아니 그건 뭐 좋을 대로. 근데 어쨌든 우리가 같이 그래도 젊은 시절에 여자의 시간이라는 역시 그것도 박정란 선생님 작품이었는데 그 드라마 주말 연속극 하는데 섭외가 왔는데 1회만 나온다는 거야, 주말 연속극에서.
네. 맞아. 그래. 그것도 미국에서.
아니 그래서 주말 연속극인데 1회만 나와요. 그랬더니 김미숙이가 나를 미국에서 만나서 뭐 연애를 하고 내가 배신을 때려서 돌아와서부터 진짜 스토리가 시작된대.
음.
그때 그 1회 그 김미숙이 상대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아 그래도 한 회만 나오는 건 난 좀 그런데 그랬더니 미국에서 다 찍을 거래.
맞아요. 아셨어.
LA에서.
LA에서.
아 그럼 좀 생각해 봐야지. <laughs> 그때 해외 가는 게 쉽지 않을 때니까 LA 가서 오로로케를 한다고 그래서 이게 그 사진일 거야.
근데 전, 맞아요. 아니, 근데 저는 그때, 맞아요. 맞아요.
남자의 시간, 여자의 시간.
맞아. 여자의 시간. 어머, 선배, 이 사진을 갖고 있네.
그래서 LA 그 무슨 뭐 요트 있고 그런 바에서 찍은 사진이야.
네. 론 on the Beach인가, 무슨 뭐 어디 뭐 그런 데인데, 이게 제가 이제 그때 송승환 선배를 좀 다시 봤어요.
맞아, 맞아. 음,
이유는 보통 이렇게 주말 연속극 50회짜리에 하나 두 개 배우들이 안 해요.
음. 아, 잘 안 하지.
안 하기도 하고 역할도 따지고 그러는데 송승환 선배 위치는 한 회 하고 말 사람이 아니야.
음, 음. <laughs>
그런데 그걸 아주 흔쾌히 와서 하시고 가셔서 내가 그때 또 선배를 다시 봤던 것 같아.
음, 음, 음.
아, 저렇게.
아니 뭐 다른 거보다 그냥 LA 간다고 그래서 <laughs> LA 가서 며칠 쉬려고.
아, 그랬나? <laughs> 아유, 나는 이걸 찍는데 선배는 이거 나랑 잠깐 찍고 쉬셨는지 모르지만 저는 와야 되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도착해서부터 찍고 시차도 안 맞지.
음, 음.
정말 매 9박 10일 촬영하는 동안 떠나는 날 밤까지 찍었어.
맞아. 고생했을 거야. 왜냐하면 나는 짧은 분량이었지만 또 분량이 많았고 또 그 당시만 해도 우리가 해외 로케를 제대로 뭘 섭외해서 간 게 아니고 정말 무슨 도둑 촬영하듯이 퍼밋, 그러니까 허가도 안 받고 막 몰래 찍고 하느라고 아니 우리는 무슨 죄인처럼 빨리 찍고 도망 나오고 <laughs> 아주 열악했지 환경이.
맞아, 맞아. 그랬어. 근데 그때 옆에서는 그 외국 배우들, 미국 배우들이 촬영하는 거예요.
어,
조명 의랴짱짱하게 해놓고 컨테이너 쫙 트레일러 갖다 놓고 아우, 우리
어, 어. 근데 우린 그 옆에서 배터리 한두 대 가지고 요만한 카메라 들고 찍었잖아. 그러니까 정말 속상하기도 했고.
안 가고 싶었지.
그때 미국에 있는 내 친구들한테 내가 그 무슨 거기가 파크이었어. 무슨 공원 입구에 있는 어느 극장 앞에서 촬영을 하니까 이따 저녁 때 글리 와라. 그럼 촬영 끝나고 밥이나 먹자.
<laughs>
그 친구들이 와가지고 그 미국 영화 촬영하는 데로 간 거예요. 왜냐면 거기만 보이잖아. 막 헤드라이트, 그 경찰이 차 막고 거기 가서 얘네들이 미스터 송을 찾으니까 그 사람들이 무슨 소리 하고 있나 뭐 그런 사람 없다고.
그렇지. <laughs> 맞아. 맞아.
어디지? 여기서 촬영한다고 그랬는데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길 건너에서 한국 사람 몇이 요만한 카메라 들고 요만한 조명 들고 뭘 찍고 있더래. 그래서 그쪽으로 왔던 기억이 나.
그때 정말 너무 그 차이가 나니까 막 속상하고,
차이가 커서 속상하지. 심지어는 어땠는 줄 알아? 동시녹음이었잖아. 근데 우리는 통제를 할 수가 없잖아. 차량이니 뭐니. 앞에 미국 영화 찍는 애들이 촬영을 시작하면 경찰이 통제를 하잖아. 그럼 우리도 그때 찍는 거야. 저쪽에서 컷하면 우린 자동 컷이야. <laughs>
아, 그땐 정말 그랬어요.
정말 열악했지, 열악했어.
맞아요. 아, 지금 우리 후배들은 어려운 것도 많겠지만 그때에 비하면 물리적으로 환경은 너무너무 좋아졌죠.
정말, 환경은 너무 좋아졌지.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래도 벌써 한 4, 5년 됐나? 아, 7년 됐나 보다. 2015년, 아니, 2015년이면 10년 됐나? 이제 부탁해요 엄마에서 우리가 처음으로 이제, 그 로맨스 있는 중년의 남자 역할을 우리가 같이 했던 그런 기억이 나고.
<laughs> 맞다. 그것도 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랬구나.
음.
아, 그냥 송 선배랑 제일 처음 했던 기억은 부부.
아, 부부.
박진수 감독님의 부부를 단막극.
단막극이었지.
그때 했던 기억이 나고, 그 다음에 여자의 시간 기억이 나고,
음, 음.
근데 그래도 많이 했네요. 부탁해 엄마도 했고 그것도 했지만 그것도 했어.
부탁해 엄마도 했고.
나 결혼하던 해에 내가 약간 시각장애인 것도 있었는데 결혼하는 해.
아, 그래, 뭐 그런 드라마 있었다.
있었어. 그래가지고 아침 드라마인데 SBS에 그 와갖고 아침에 야, 너 뭐 시집간다고 신문에 났던데 뭐 그랬던 적이 있어.
아, 맞아, 맞아.
근데 그 드라마가 이제 너무 좀 그래서 기억이 뭐 이렇게 정확하게는 잘 안 나는데 그런 적도 있고 한 5편 했네요.
맞아, 맞아. 그런 드라마. 그럭저럭 한 5편 하고, 라디오도 뭐 같은 방송국에서 시간대는 달랐지만 같은 스튜디오에서 방송도 많이 했고.
5, 네, 했고 맞아.
8, 90년대는 CF계의 여왕이셨어. 빌딩이 한 10채 되십니까? <laughs>
진짜 많이 했네요. 그때 첫 월급이 3만 원이었거든요.
3만 원.
그랬는데 그해 여름에 코카콜라를 찍어서 30만 원쯤 줬나? 그러니까 1년치 월급을 주니까.
와. 1년치 월급을 <laughs> 며칠 찍고 나서 받으니까 사랑유치원 원장을,
네, 가족 사업을 한번 해볼까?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제 그 유치원 들어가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던 거.
<laughs> 맞아요. 원서 접수하는 날은 아빠들이 이렇게 입을 이렇게 하고 <laughs> 한 번 원장은 영원한 원장인 것 같더라고요. <laughs>